다양한 2자 어항을 리뷰하고 레이아웃 팁을 제공합니다. 광폭, 올디아망, 좁은 어항 등 4가지 어항을 살펴보며 세팅 노하우를 공유합니다. 5위입니다. 2자 어항을 33,900원에 만나보세요. 시원하게 트인 오픈형 디자인으로 물고기들이 더욱 자유롭게 헤엄치는 모습을 즐길 수 있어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2자 광폭 어항 수조 60x45x35 6T. 넓고 시원한 수조에서 아름다운 물고기들을 만나보세요. 넉넉한 공간으로 물고기들이 더욱 행복하게 지낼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이 멋진 어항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칸후 60광폭 올디아망 2자 어항으로 아름다운 물속 세상을 시작하세요. 튼튼한 AT 두께의 고급 어항이 72,700원에 여러분의 물생활을 풍요롭게 만들어드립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좁은 공간에도 멋진 수족관을 혜미 2자 좁은 어항으로 아름다운 물고기를 만나보세요. 가로 60cm, 폭 17cm, 높이 30cm의 초콜릿 색상 어항이 44,800원에 당신의 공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1위입니다. 미미네 아쿠아 2자 어항으로 싱그러운 물생활 시작하세요. 넉넉한 사이즈의 투명함이 돋보이는 수조가 33,150원에 여러분의 공간에 활력.